Get familiar. So if you don't know by now, then you should probably get familiar. Get familiar.
자, 안녕하십니까, 트럭킹입니다. 자, 오늘은 어, 새벽, 지금 새벽 네 시 십오 분입니다. 십오 분인데 일 빠른 이른 시간에 트럭킹이 지금 어디를 가느냐. 자, 다이소 물류센터 갑니다. 아하, 오늘은 어제 요즘에 일이 너무 없어가지고 어제 매출을 못 맞추다 보니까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. 도저히 안 되겠어서 지금 뭐냐, 새벽 다섯 시에 상차해서 아홉 시에 일이 끝나는, 어, 다이소 배송, 부산 관내 이십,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 걸리는데 금액이 좋아요. 근데 그 하여튼 매출을 맞추려고 지금 다이소 들어가고 있습니다. 매출을 맞추기에는 약간 역부족하지만 그래도 관내, 어, 부산 시내바리 치고는 상당히 괜찮은 금액이라서 잡았는데, 이게 뭐가 문제냐, 상차를 혼자 다 해야 된다. 혼자. 좀 복잡해요. 혼자 상차하고, 어, 상차할 때 그 수량 카운트를 정확하게 재가지고 마지막 송장 받기 전에 그 카운트를 그 하차, 뭐냐, 송장하고 제가 실은 물건하고 수량이 같아야 돼요. 그래야 송장이 나옵니다. 그냥 막 실으면 금방금방 실는데 물건도 가볍고 일일이 카운트를 하면서 세야 돼가서 <coughs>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. 그래서 사람들이 잘 안 들어가려고 하죠. 아무튼 저는 앞전에도 한번, 예전에도 한번 그 한번 해봤던 일이라서 어, 크게 까다롭다고는 생각을 안 했거든요.
삼 점 이 킬로미터 앞까지 직진입니다.
그래서 지금 상차로 갑니다. 자, 어떤 식으로 상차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
삼 점 이 킬로미터 앞 가락아이씨까지 직진입니다.
자, 가보겠습니다. Let's get it!
를 종료합니다.
예, 상차입니다. 어, 남천동 메가마트점하고 용호점. 예.
일로 뺑 돌아가서 저기 배차 사무실 있어요. 저번에 한번 왔을 때 기억나는데 배차 사무실 가서 차 대고 거기서 도크 배정 받아가지고 잠깐 대기했다가 상차하면 됩니다. 아유, 혼자 할라니. 아이고, 몇 개나 될라나. 좀, 좀 수량이 작았으면 좋겠는데. 근데 이것도 솔직히 금액이 뭐 시내바리 치고는 나쁘지 않은 금액이지만 새벽에 나와서 이렇게 혼자 싣고 하는 데 비하면 좀 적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는 금액인데 오후까지 아무도 안 가, 안 가, 안 잡아가더라고요. 그래, 그러다 보니까 금액이 탁탁탁 오르면서 아, 요 정도면 할만하다 싶어서 그 금액에 맞춰가 잡아오네요. 아유, 그래도 이거라도 할 수 있으니 이거라도 해야 또 매출을 맞추니 안 할 수도 없고 먹고 살려니 어쩔 수 없네요. 해야지 뭐. 자, 아무튼 저는 도크 배정받아서 상차 하도록 하겠습니다. 상차한 영상 어, 찍어서 같이 올릴게요.
자, 물건 다 싣고 이제 어, 첫 번째 배송지로 출발합니다. 어, 첫 번째 배송지는 어, 두 번째 배송지랑 한 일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떨어졌어요. 부산 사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, 어, 어디지? 광안대교 바로 밑에 있는 W라는 그 새로 생긴 아파트가 있어요. 그 밑에 있는 롯데슈퍼의 다이소 매장에 들어가는 거고, 하나는 그 바로 옆에 메가마트 다이소에 들어가는 겁니다. 그래서 뭐 두 곳이라고 해도 뭐 거리상은 거의 뭐 없습니다. 가깝습니다. 요, 여기서 정확하게 딱 키로 찍으니까 이십칠 킬로미터 나오네요. 이십칠 킬로미터. 이십칠 킬로미터에 이십만 원. 괜찮죠? 그 정도면.
삼백 미터 앞
이게
차로를 이용하세요.
어, 하차까지 다 끝나고 나면 한 아홉 시 정도 되면 끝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이 콜을 전날 콜로 해가 쳐가지고 매출을 맞추고 아홉 시부터 다시 또 그날 일을 시작하면, 제가 볼 때 매출 못 맞췄을 때 그 매출 때우기용으로는 괜찮은 것 같아요. 금액도 뭐 거의, 거의 뭐 십팔만 원에서 이십만 원 선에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. 근데 코스를 잘 타야 돼요, 코스를. 저처럼 지금 두 군데지만 붙어 있는 곳이면 괜찮은데, 그게 아니라 저 뭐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.
좌회전입니다.
저 어디고 부산 진구, 초읍, 동래 요래가 뭐 하는 것도 있고, 뭐 하여튼 코스가 해운대, 기장 뭐 이런 데도 있더라고요. 그곳 딱 이렇게 딱 저번에는 연산동에 갔는데, 그는 이제 매장과 매장 사이 거리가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그 정도 났습니다. 할만했죠 그때도.
그래서 제가 볼 때 매출 때우기용으로는 딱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오늘 또 시내발이 하나 하고 뭐 월착 잡을 수 있으면 있을지 모르, 없을지 모르겠습니다. 월착 잡을 수 있으면 월착 잡고 그렇고 하고 일찍 들어가서 쉬려고 생각합니다. 아유, 어찌 보면 그겁니다. 제 스스로 그냥 매출을 못 채웠다는 거에 제가 항상 그 일주일 정도 매출을 제가 잡고 있는 그 목표 금액이 있거든요. 목표, 목표 금액. 그 금액을 최대한 채우려고 노력은 합니다. 근데 그게 말처럼 잘 쉽게 되진 않지만 그렇게 목표 매출을 못 채운 날에는 반성하는 기미에서, 반성하는 의미에서 이렇게 어? 수작업이지만 수작업은 좀, 좀 한, 한 시간 반 정도 걸려요. 한 시간 반? 뭐 싣다가 한 군데 싣고 와서 담배 한 대 피우고 커피 한 잔 먹고 좀 앉아 있다가 좀 쉬다가 또 이제 한 군데 싣고 이런 식으로 했는데 한, 한, 한 시간 반 정도? 그 정도 걸리면 상차하는 거는. 그냥 실으면 한 시간이면 끝나죠. 근데 카운트를 다 해야 되니까 오늘 오차 한 개 났더라, 한 개. 한 개가 미스 났더라고요. 그래 그 정도는 뭐 그냥 여기서도 별말 안 합니다. 또 왜냐면 내리면서도 이렇게 그 바코드를 다 찍거든요. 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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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삑 하면서. 그러면 이제 수량이 딱 나오거든요. 그렇게 수량만 맞으면 관계없습니다. 그렇게 해서 지금 이제 출발하네요. 자, 아무튼 안전하게, 안전이 최우선이죠. 안전하게 하차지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Let's get it!